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자취생 요리는 김치찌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김치찌개를 맨날 돼지고기 넣고 이거 그런데 뭘 만드는 요거 보이시죠? 두부 넣고 이거 해가지고 이 뭔데 고추 참치, 우리 고추 참치 있지? 고추 참치. 아이고 참치 뭐 그렇고 어쨌거나 고추 참치 굴러다니네. 요거 이 고추 참치를 넣고 고추장을 좀 넣고, 고추 참치니까 고추장을 좀 들어갔습니다. 그래 김치, 집에 있는 김치 넣고 고춧가루도 넣고 마늘 넣고 뭐 다 아시죠? 파 뭐 마늘 넣고 소금 넣고 소금 넣고 그래가지고 퍽 끓여가지고 파를 탁 넣고 끓였는데 두부도 이빨 넣고 그래가지고 항상 또 내는데 고추 참치 이제 스팸을 햄 소세지하고 스팸을 김치찌개에 탁 넣거든요. 그만 모다그리 때려 넣어가지고 이제 먹어도 맛있는데 여기서 간이 약간 싱겁다 그럴 땐 핵꿀팁을 우리 저 쌈장을 <laughs> 넣어 보십시오. 그 안에 쌈장 안에 전에 말했죠. 쌈장 안에 된장도 들어가고 고추장도 들어가고 마늘도 들어가고 온갖 이 양념이 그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. 이제 그럴 때 맛이 약간 맹숭하다 하실 때는 집에서 자취생 요리는 쌈장을 조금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깊은 맛을 낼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